예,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게 구룡포입니다. 구룡포. 예. 배들 이래 보이시죠? 저기가 수협. 예, 배들도 많네. 지금 뭐 고기잡이 하러 안 나갔는 모양이네. 배들이 다 돌아있네. 배들이 다 돌아있어요. 아이고, 예, 비릿한 바다 냄새 좋네요, 여러분. 좋아요. 여기 뭐 호텔도 하나 있네. 옛날에 여기 큰형님 계실 때 자주 왔었는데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 네, 시장 가서 또 영상을 켜도록 할게요.